大家好.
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자매의 중국zip 해커스 중국어 김선영.
김효민입니다.
효민쌤, 우리가 살면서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오, 맞죠, 맞죠.
그래서 큰 선택의 중대한 고민부터 작은 선택의 사소한 고민까지 이제 항상 고민의 연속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저 아침에도 고민했잖아요. 엄마, 나 오늘 바지 입을까, 치마 입을까? 아, 점심에 김밥 먹을까, 아니면 라면 먹을까?
맞아.
이런 고민들 있죠. 그럼 큰 선택에는 뭐가 있을까요, 쌤? 쌤은 어떤 게 가장 큰 고민이었나요?
나는 학창 시절에는 문과 갈지 아니면 <laughs> 이과를 갈지 막 이 고민도 엄청 컸었고 이제 중국 유학을 앞두고서는 베이징을 갈까 아니면 상하이를 갈까 또 둘 중에 또 엄청 고민을 하고 그랬었어요.
그치. 중요해. 어.
요즘에 또 제 친구 중에는 전세를 연장을 할지 아니면 이사를 가야 될지 막 이 고민이랑 뭐 이직을 할지 아니면 그냥 현 직장에 그냥 남아 있어야 할지 이런 고민들을 엄청 하고 있더라고요.
맞아. 그쵸. 한 번의 선택이 중대한 영향을 끼치다 보니까 우리가 점점 신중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준비한 주제는요. 두 가지 이상의 상황 중 딱 한 가지를 선택할 때 사용하는 중국어 회화 표현입니다. 또는 아니면의 뜻을 가진 접속사 还是 或者의 한 끗 차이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네, 还是或者. 자, 모두 사전에 검색을 하시면은 또는 아니면 자, 이렇게 한국어 뜻이 나와 있어서 이 둘의 차이가 뭐지? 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을 거예요. 자, 오늘 이 영상에서 확실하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 还是는 의문문, 물음표를 쓰는 상황에서 주로 사용해요. 자, 예를 들어서 你看排球比赛还是棒球比赛? 너 배구 경기 볼래? 아니면은 야구 경기 볼래? 자, 이렇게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상황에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선택 의문문이라고도 합니다.
그렇죠. 그러면 제가 아침에 엄마 오늘 바지 입을까 아니면 치마를 입을까 고민했다고 했잖아요. 이것도 제가 중국어로 표현한다면 妈今天穿裤子还是穿裙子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네, 그렇죠. 그럼 효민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매일 하는 선택으로 좀 상황극을 해볼까요?
좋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저희가 함께 카페에 간 거예요. 쌤, 아메리카노 마실래요? 아니면 라떼 마실래요? 你要喝美式咖啡还是拿铁?
美式咖啡吧. 아메리카노요.
冰的还是热的? 아이스요? 아니면 뜨거운 거요?
今天呢，冰的，天气太热了. 오늘은요, 아이스요. 날씨가 너무 더워요. 네, 자, 그러면 두 번째 상황입니다. 마라탕을 먹으러 식당에 방문한 거예요. 咱们吃麻辣烫还是吃麻辣香锅? 우리 마라탕 먹을까요? 아니면 마라샹궈 먹을까요?
两个都吃吧。
둘 다 먹어요.
좋아요. 자, 이렇게 물어보는 선택 의문문에서는요, 还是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다음 표현으로 或者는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볼까요? 还是와 달리 或者는 확실한 상황에서 주로 쓰이기 때문에 마침표로 끝나는 평서문에서 주로 사용됩니다. 예시로 한번 함께 볼게요.
쌤, 해외여행이 조금 자유로워지면 쌤은 어느 나라로 가장 먼저 여행 가고 싶어요?
나는 중국. <laughs> 오랜만에 중국 가고 싶어요. 안 간 지 너무 오래됐어요. 중국은 아무래도 한국이랑 가깝다 보니까 언제든 이제 갈 수 있다는 생각에 좀 먼 데부터 돌아다녔던 것 같아요.
맞아. 那你想去哪儿？北京? 어디로요? 북경?
네, <laughs> 어떻게 알았지? 향수 돋는 곳이라서 아무래도 베이징 가서 이제 학교 교내에 팔던 鸡蛋饼, <laughs> 鸡蛋饼이라고 하는 여러분 그 간식이 있습니다. 그게 먹고 싶네. 쌤은요?
저는요. 我想去天津或者海南. 저는 텐진 아니면 하이난 가고 싶어요. 그러니까 하이난이 중국의 하와이라고 하잖아요.
맞아.
오늘 제 의상의 컨셉 아니겠습니까? 너무 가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평서문에서 선택할 때는요. 주로 或者를 사용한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정리하겠습니다. 还是는요. 의문문이에요. 그리고 或者는요. 평서문. 이제 확실히 이해되시죠?
자, 그럼 여기까지 상황 예시는 보시고 오늘은 퀴즈로 여러분 빈칸 채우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문제를 낼 테니 여러분이 맞춰보시는 거예요. 자, 1번 문제 갈게요. 너 밥 먹을래 아니면 빵 먹을래? 중국어로 你要吃米饭,面包. 그렇죠, 여러분. 정답은 还是.你要吃米饭还是面包? 너 밥 먹을래 아니면 빵 먹을래?
자, 다음 두 번째예요. 밥이든 빵이든 상관없어. 뭐든 먹자. 나 배고파 죽겠어를 중국어로 吃米饭,面包都无所谓，吃什么都行，我饿死了。 그렇죠, 여러분. 정답은요. 或者. 그래서 吃米饭或者面包都无所谓，吃什么都行，我饿死了. 밥이든 빵이든 상관없어. 뭐든 먹자. 나 배고파 죽겠단 말이야.
네, 여러분 모두 정답 잘 맞추셨나요? 우리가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되면 还是를 한번 떠올려 주세요.
或者도 같이요.
자, 이제는 여러분 선택하는 상황에서 중국어 표현을 알맞게 사용하실 수 있겠죠? 자, 还是랑 或者의 한 끗 차이 잘 기억하셨다가 실전에 적용해 보시는 거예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의 주제 또는 아니면의 뜻을 가진 还是, 或者의 한 끗 차이 유익하셨나요?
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영상 좋아요 꾹,
해커스 중국어 구독 꾹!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자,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요. 언제든지 댓글을 마구마구 달아주시면 저희가 바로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는 다음 주에도 재미있고 유익한 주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바이바이, 再见.
再见.